Hi everyone. 오늘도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을 우리말을 영어로 만들어 보면서 어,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네, 첫 문장은 그것에 대해선 얘기하지 말자. 그것에 대해선 얘기하지 말자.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말자 하는 말이 있죠? 말자. 어떻게 하자 할 때는 let's라는 말을 시작하면 되죠. Let. 근데 하자가 아니고 하지 말자니까 let not을 쓰면 돼요. Let not. 네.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 talk이라고 그래요. Talk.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하는 말은 about it, about it, tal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자 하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let's not tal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우리 얘기하지 말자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뭐 좀 물어도 될까요? 뭐 좀 물어봐도 돼요? 되느냐고 허락을 구하는 거는 can I 하면 되겠죠? Can I? 그 다음에 물어, 묻는 거예요. 그럼 ask. Can I ask? 누구한테? 당신한테 you. 뭐 좀이니까 someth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Can I ask you something? Can I ask you something? Something? 네. Can I ask you something? 뭐 좀 물어도 돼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Can I ask you something? 네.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돼요? How long is the wait? How long is the wait? 잘하셨어요. 다음 문장은 한 시간 걸려 하는 말을 하려고 그래요. 뭐를 하는데 이거 한 시간 걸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걸린다, 시간이 걸린다 할 때는 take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it takes. 네, 삼 인칭이죠. It가. 그러니까 it takes s를 붙여줬어요. An hour, an hour, 한 시간이라는 말인데 a를 쓰지 않고 an을 쓴 거는 hour라는 단어가 h는 묵음이에요. 안 읽혀요. 그래서 o 발음이 먼저 모음이 발음이 되기 때문에 a hour가 아니고 an hour라는 걸 알아두세요. 그래서 it takes an hour, 한 시간 걸려. It takes an hour.
It takes an hour. 한 시간 걸린다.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주실래요? 하고 말하고 있어요. 조금 더 주실래요? 뭐 할래요? 하고 Can I have some more? Can I have some more? Can I have some more? 조금 더 주실래요? Can I have some more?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Can I have some more? 네, 조금 더 주실래요? 하는 말. 그거 어땠어? 무엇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어땠어? How was it? How was it? 그거 어땠는지 How was it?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거 마음에 들어? 그거 마음에 들어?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그거 마음에 들어? Do you like it? 네, 이렇게 말하고요. 너무 비싸다, 그거. 너무 비싸. It's too expensive. It's too expensive. It's too expensive. 네, 이렇게 말해요. 너무 비싸다. 그 다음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coming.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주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I will have a cup of coffee. I will have a cup of coffee. I will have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주세요. 하는 말. 꽃에 물 주었어? Did you water the flowers? Did you water the flowers? 여기에서 water는 물이라는 뜻이 아니고 물 주다 하는 말이에요. 이 단어의 뜻이 물 주다 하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Did you water the flowers? 꽃에 물 주었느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날씨를 확인하다. 날씨를 확인하다. 확인하다는 check죠. Check. 날씨는 the weather예요. Check the weather. Check the weather. 날씨를 확인하다. 이렇게 말해요. 나는 개 한 마리를 키워. I have a dog. I have a dog. 나는 개 한 마리를 키운다. 이렇게 말해요. I have a dog.
할인받을 수 있을까요? 할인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도 허락이죠? Can I get a discount? Can I get a discount? 할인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discount? Discount, 할인받는 거죠. 네. 나는 야채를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한다는 like인데 좋아하지 않는 거는 don't like죠. I don't like 야채는 vegetable, vegetable, vegetable. I don't like vegetable. I don't like vegetable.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몇 시에 도착했어? 몇 시에 도착했느냐고 물을 때 What time did you arrive? What time did you arrive? Arrive는 도착하는 거죠. What time, 몇 시에 도착을 했느냐 하니까 did you죠. What time did you arrive? 다음에 나는 그 버스를 기다려. 기다리는 거는 현재 진행형으로 쓰고 있어요. I am waiting for the bus. 나는 그 버스를 기다린다. 그 다음에 음주운전 하지 마라. 음주운전 하지 마라. 정말 음주운전 하면 안 되겠죠. Don't drink and drive. Don't drink and drive. 음주운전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Don't drink and drive. 여러분들도 꼭 지켜주시고요. 어디에다 주차할까요? 어디에다 주차할까요? Where can I park? Where can I park? 어디에다 주차할까요? Park, 주차하다 하는 말이에요. Where can I park? 나는 머리 말리는 중이야, 지금. I'm drying my hair. I'm drying my hair. 나 머리 말리고 있어. I'm drying my hair. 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말을 영어로 해보셨죠? 이제 실제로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